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자, 오늘은 시월 이일이고요. 현재 기준으로 금리를 많이 주는 파킹통장 상품들을 정리를 해볼 텐데 지난 구월에 저축은행 중에서 금리를 내린 곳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축은행 상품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축은행 상품 중에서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 등 소액만 맡겨두면 높은 금리를 주는 상품도 몇 개 있더라고요. 그렇지만 천만 원 이상을 예치해도 삼 퍼센트 이상 주는 상품은 이제 딱 하나 남았는데 바로 엔에이치저축은행 상품입니다. 엔에이치 에프아이씨 원 보통예금이라는 상품이고요. 이 상품은 기본금리로 이 점 이 퍼센트가 제공되고 자동이체를 걸어둔다든지 간편결제 실적이 있다면 우대금리로 영 점 팔 퍼센트를 추가로 받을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천만 원까지 최고 삼 퍼센트 금리를 제공받을 수가 있기는 한데 여기도 다른 은행처럼 이번 달에 금리를 내릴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시월 한 달 동안 삼 퍼센트 금리를 유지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제이티저축은행 상품은 저번 달과 금리 조건이 동일한데 오천만 원까지는 이 점 구 퍼센트 금리를 제공해주고요. 별다른 우대금리 조건이 없고 기본금리로만 이 점 구 퍼센트를 제공해주기 때문에 조건이 괜찮은 상품입니다. 그리고 애큐온저축은행의 월급 더하기는 금리가 조금 내려왔더라고요. 이제 우대금리 조건을 만족하면 최대 이 점 구 퍼센트까지 금리를 제공받을 수가 있고 그리고 오천만 원 한도로 맡겨두셔야만 최고금리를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점 팔 퍼센트 금리를 제공해주는 상품은 현재 다섯 개가 있는데 제이티친해저축은행 상품은 일억 원까지 이 점 팔 퍼센트 금리를 제공하고요. 애큐온저축은행의 삼천 플러스 통장도 금리가 조금 내려왔지만 그래도 삼천만 원까지는 이 점 팔 퍼센트 금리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푸른저축은행 상품까지 이 세 개 상품은 우대금리 조건이 없고요. 기본금리로만 이 점 팔 퍼센트를 제공해주기 때문에 상품 조건이 괜찮긴 한데요. 다만 푸른저축은행은 이자를 분기마다 준다는 게 약간 단점이긴 합니다. 그리고 다올저축은행과 웰컴저축은행의 상품은 우대금리 조건을 만족해야 최대 이 점 팔 퍼센트 금리를 제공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이용을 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모르겠지만 파킹 통장을 새롭게 만드시려는 분들은 그냥 위에 우대 조건이 없는 상품들도 있으니까요. 이런 상품 중심으로 활용하시는 게 저는 무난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예가람저축은행 상품들은 지난 구월에 금리가 내려왔더라고요. 일원 플러스 파킹 통장은 이제 최고금리가 이 점 칠 퍼센트로 저번 달보다 영 점 오 퍼센트가 내려왔고 더 프리미엄 멤버십 파킹 통장도 금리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예가람 상품을 아직까지는 사용하고 있지만 그래도 금리가 크게 내려왔으니까요. 이용을 하고 계셨던 분들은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키움저축은행 상품도 금리가 내려왔습니다. 더 키움 파킹 통장은 저번 달 대비 금리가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내려왔는데 이제 최고금리로 이 점 칠 퍼센트가 제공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역시나 이 상품을 활용하고 계시는 분들도 금리 조건이 변경되었다는 점 참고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일 금융 파킹 통장 중에서는 삼 퍼센트 정도 금리를 주는 상품은 지난달과 동일한데요. 경남은행과 수협은행 상품이고 신규 고객이라면 최대 삼 퍼센트 금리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나 경남은행이나 수협은행을 처음 이용하는 분들에게는 적합한 상품이긴 한데요. 그렇지만 아마도 구독자 여러분들이 대부분 해당이 되지 않을 테니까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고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은행 상품들은 저번 달과 금리 조건이 변경되지 않았더라고요. 케이뱅크의 플러스박스는 오천만 원 넘게 맡겨두면 이 점 이 퍼센트 금리가 제공되고 그 이하 돈에 대해서는 일 점 칠 퍼센트 금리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카카오뱅크와 토스뱅크도 저번 달과 동일하게 일 점 육 퍼센트 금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금융 상품 중에 소액 한정으로 높은 금리를 주는 상품들도 있는데요. 제가 최근에 가입을 했던 상품을 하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리은행과 네이버가 협업을 해서 만든 상품이 하나 있거든요. 바로 엠페이머니 우리 통장이라는 상품입니다. 이 상품은 이백만 원까지 연 사 퍼센트 이자를 제공하고요. 이자도 매달 주기 때문에 생활비 통장으로 활용하기에는 괜찮은 조건입니다. 그래서 금리 조건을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기본금리는 영 점 일 퍼센트이지만 현재 가입을 하면 이벤트 금리가 제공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입을 하면 앞으로 일 년 동안은 일 퍼센트 금리가 추가되고요. 그리고 우대금리가 이 점 구 퍼센트 제공되는데 이 상품을 가입을 하시고 네이버페이에다가 이 통장을 연결하시고요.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우대금리도 제공됩니다. 그리고 네이버페이에 연결하는 것은 상품을 가입하다 보면 자동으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우대금리는 자동으로 만족되기 때문에 이 상품은 가입하고 일 년 동안은 사 퍼센트 금리를 제공받을 수가 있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이 상품은 혜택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네이버 쇼핑 혜택이 눈에 띄는데 네이버 쇼핑으로 물건을 구매하고 이 통장으로 결제를 하면 결제 금액의 삼 퍼센트를 네이버 포인트로 제공을 해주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쇼핑을 자주 활용하는 분들은 관심을 가져볼 만하고, 그리고 지금 가입을 하면 네이버 포인트를 최대 만 원까지 지급을 해주는 이러한 이벤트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도 가끔 네이버에서 물건을 사는 편이다 보니까 이번에 가입을 해보게 되었고요. 앞으로 일 년 동안은 좋은 금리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당분간은 생활비 통장으로 활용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증권사 CMA 상품들은 저번 달과 금리 조건이 거의 변동이 없었지만 케이비증권만 금리를 약간 내렸더라고요. 케이비증권은 이제 이 퍼센트 금리가 제공되고 나머지 증권사 중에서는 한국투자증권이 이 점 이 퍼센트 금리를 제공하니까 여전히 네 개 증권사 중에서는 금리 조건이 가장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달 파킹 통장 중에서는 여전히 저축은행 상품들의 금리 조건이 괜찮은데요. 그 중에서도 제이티저축은행과 제이티친해저축은행 그리고 애큐온저축은행 상품은 별다른 우대금리 조건이 없고요. 기본금리로 이 점 구 퍼센트에서 이 점 팔 퍼센트 금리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린 상품 중에서는 조건이 괜찮은 상품들입니다. 그래서 파킹 통장을 새롭게 만드시려는 분들은 한번 참고를 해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저의 이야기를 조금 말씀을 드리면 저는 현재 세 개 상품을 활용하고 있는데 저축은행만 세 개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애큐온 저축은행에 삼천 플러스 통장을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디비저축은행 상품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디비저축은행 상품은 오늘 말씀드린 상품은 아닌데요. 여기는 삼천만 원까지 이 점 칠 퍼센트 금리를 제공하는 상품이고 그리고 예가람저축은행도 아직까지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는 금리가 내려왔으니까요. 슬슬 다른 은행 상품으로 교체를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드렸던 파킹 통장 상품은 입출금 통장이기 때문에 금리 조건이 수시로 변경될 수가 있습니다. 지난달에도 금리 조건이 변경된 상품들이 많았는데 이번 달도 또 추가될 수 있으니까요. 통장을 개설하시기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조건이 변경되지 않았는지 먼저 꼭 확인을 하시고요. 개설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시월에도 좋은 상품 잘 활용하시고요. 저는 십일월 초에 다시 한번 정리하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